안녕하십니까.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이분은 개인회생 담보대출을 포함할 수 없을까요? 그래. 다행히 포함할 수 있어요. 이 개인회생은 담보대출 넣어서 이 사람은 지금 차량도 깡통인 것 같아. 예? 볼보 차량이면 뭐해? 예? 차량 금액보다 높다니까 깡통이지. 예? 그래서 개인회생에 넣으면 인가결정에 경매에서 깡통이 부족해도 차량 이 대출 담보채무 다 없어지는 거예요. 없어져. 해야지. 그러니까 해야지. 집도 지금 뭐, 집도 깡통 같아 보이는데 집도 깡통 보이면 요즘 깡통 전세에 있는 소유자들 많잖아. 그래서 뭐 전세 보증금도 못 돌려주는 깡통 집 가지고 개인회생 해버리면 뭐 세입자가 경매에서 뭐 보증금 이억 중에 일억 받았네 못 들여 해봐야 나머지 일억 다 탕감받고 마는 거예요. 그래서 담보대출을 개인회생 그런 장점이 있는 거라고. 사람들이 자꾸 개인회생 뭐 집을 경매당했다 경매당했다 그러는데 쓸데없는 그건 대체 힘든 거지. 기본 생계비 같이 살면서 차량 뭐 집 할부금을 별도로 낼 수 있다는 건 뭐 구라지. 그건 뭐가 숨겨놓은 재산이 있다는 거지.